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해설 가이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묵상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고린도전서 16장 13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바울은 마지막 권면과 끝인사로 고린도전서를 마무리합니다. 먼저 고린도 교회에서 성도들을 섬기는 일로 수고하는 자들을 칭찬하고 그들에게 순종할 것을 명령합니다. 이어서 에베소에 있는 여러 성도들의 문안 인사를 그들에게 보냅니다. 먼저 13절에서 18절에 읽겠습니다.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형제들아, 스데바나의 집은 곧 아가야의 첫 열매요 또 성도 섬기기로 작정한 줄을 너희가 아는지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 같은 사람들과 또 함께 일하며 수고하는 모든 사람에게 순종하라. 내가 스데바나와 브드나도와 아가이고가 온 것을 기뻐하노니 그들이 너희의 부족한 것을 채웠음이라. 그들이 나와 너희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이런 사람들을 알아주라. 사도 바울은 이제 고린도전서를 끝마치기에 앞서 일반적인 권면의 말을 합니다. 13절에서 14절은 4개의 명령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깨어라는 명령은 일반적으로 그리스도의 강림을 기다리는 종말론적인 자세에 대한 권면입니다. 깨어있음은 진리 가운데 거하는 것을 상징합니다. 깨어있는 것은 사탄의 시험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고린도 교회 지식인들이 교만으로 서로 분쟁했던 사항을 염두에 둔다면 특별히 잘못된 가르침과 믿음에 빠지지 않도록 깨어있으라고 강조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믿음에 굳게 서라는 표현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자랑했던 잘못된 신념과 믿음을 경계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들은 바울이 선포한 복음보다는 세상적인 지혜를 자랑하면서 잘못된 믿음 위에 서 있는 사람들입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참된 복음에 근거한 올바른 믿음 위에 굳게 설 것을 명령합니다. 남자답게 강건하라 라는 명령은 복음의 진리를 위해서 담대할 것을 촉구하는 것입니다. 바울 자신이 고린도 교회 반대자들로 인해 심히 염려하고 근심한 사람이었습니다. 바울과 마찬가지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 중에는 무시와 멸시로 인해 낙담하고 실망한 사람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일에 담대할 것을 명령합니다. 13절이 복음의 진리에 충성할 것을 명령한 것이라면 14절은 다른 사람들과 관계에 대한 명령입니다. 바울은 모든 일을 행하는 데 있어서 사랑으로 행하라고 명령합니다. 이것은 고린도 교회 상황에서 매우 중요하고 필요한 덕목이었습니다. 사랑에 대한 강조는 가장 먼저 고린도전서 13장을 상기시킵니다. 그러나 이것은 또한 사랑과는 거리가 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행위에 대한 지적이기도 합니다. 그들은 파당을 지어 서로 분쟁하는 자들이었으며 그들의 지도자인 사도 바울을 향해 교만한 태도로 무시하고 멸시했습니다.
또한 형제를 세상 법정에 고소하기도 했으며 지식인들은 우상의 음식을 먹으면서 믿음이 약한 자들을 업신여겼고 성만찬에서는 가난한 자들을 무시하여 그들이 먹을 음식을 남겨놓지도 않았습니다. 이러한 모든 행위는 분명히 사랑과 거리가 먼 것이었습니다. 따라서 지식은 사람을 교만하게 하지만 사랑은 덕을 세운다고 바울은 강조했습니다. 고린도교회 성도들이 회복해야 했던 가장 중요하고 시급한 덕목이 있다면 그것은 사랑의 덕목입니다. 바울은 고린도교회 성도들 중에 스데바나와 그와 함께한 사람들에 대해서 특별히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교회를 섬기는 일에 열심이었고 고린도 교회 대표로 지금 바울에게 와 있습니다. 그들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교회를 섬겼는지 대해서는 설명하진 않습니다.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 굳이 그것을 설명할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 아마도 스데바나는 부유한 사람으로서 그와 함께한 사람들은 가족이나 종들이었을 거로 추정됩니다. 또 자신의 집을 가정교회에 제공했을 것이며 성만찬과 같은 자리를 마련했을 것입니다. 스데바나는 아가야 지방에서 처음으로 회심한 자로서 고린도 교회에서 어떤 지도자적인 위치에 있을 것입니다. 그는 봉사와 더불어 가르치는 일들로 성도들을 섬겼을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이처럼 교회를 위해서 헌신하여 봉사하고 섬기는 자들에게 순종하라고 명령합니다. 고린도 교회에는 지식을 자랑하면서 스스로 자신을 높이고 섬김을 받기 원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존경을 받고 순종해야 할 대상은 스스로 자신을 높이고 자랑하는 자들이 아니라 성도들을 위해서 봉사하고 섬기는 자들입니다. 17절에서 18절에 바울은 스데바나와 그의 동료들에게 순종하라는 명령에 이어 그들의 수고를 인정하고 알아주라고 권면합니다. 바울은 그들의 방문으로 인해 마음의 새로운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바울뿐만 아니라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도 힘을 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그들의 수고와 희생은 많은 사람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그들을 칭찬하고 있으며 고린도 교회 성도들도 마땅히 그들의 수고와 봉사를 인정하고 칭찬해야 합니다. 다음은 19절에서 24절을 읽겠습니다. 아시아의 교회들이 너에게 문안하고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와 그 집에 있는 교회가 주 안에서 너희에게 간절히 문안하고 모든 형제도 너희에게 문안하니 너희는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나 바울은 친필로 너희에게 문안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와 함께하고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 할지어다.
바울은 이제 문안 인사로 서신을 마무리합니다. 바울은 세 그룹의 문안 인사를 대신 전합니다. 첫째, 아시아에 있는 모든 교회들의 문안 인사를 고린도 교회에 전합니다. 이 아시아에 있는 교회들은 모두 바울의 선교를 통해 세워졌을 것입니다. 바울은 아시아의 교회들과 유럽에 있는 고린도 교회가 서로 떨어져 있지만 한 믿음 안에 있는 형제로서 문안 인사를 전하고 있습니다. 둘째, 아굴라와 브리스길라와 그의 집에 있는 교회가 그들에게 문안 인사를 합니다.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원래 고린도 교회에 속했던 사람들이었으며 바울과 함께 천막 짓는 일을 하면서 바울의 선교를 도왔던 중요한 동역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바울이 에베소로 올 때 함께 따라왔으며 자신들의 집은 가정교회로 사용되고 있었습니다. 셋째, 모든 형제들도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문안합니다. 모든 형제들이 누구를 가리키는 것인지 알 수 없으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그들이 누구를 가리키는 것인지 알아들었을 것입니다. 아마 바울과 가장 가까운 선교 동역자들을 가리키는 표현일 것입니다. 바울은 세 그룹의 사람들을 일반적이고 큰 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점차 자신과 가까운 특별한 사람들에게로 좁혀오고 있었으며 마지막으로 자신의 문안 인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언급한 모든 형제들은 바울과 동역하는 모든 형제들을 가리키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바울은 거룩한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고 권면합니다. 문안할 때 입맞춤으로 하는 것은 당시 일반적인 관습일 것입니다. 바울은 이제 자신의 문안 인사를 보내면서 친필로 직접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바울은 문안 인사 후에 경고와 축복의 메시지로 고린도전서를 끝내고 있습니다. 여기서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라고 저주를 선포한 것은 바울의 대적자들을 향한 강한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바울을 대적하는 자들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업신여기고 자신들의 세상적인 지식을 자랑했습니다. 그들은 바울을 대적하는 것뿐만 아니라 궁극적으로 그리스도를 업신여기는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자들은 바울이 선포한 복음에 순종하는 자들입니다. 그리스도를 사랑하지 않는 자들에게 임할 저주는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셔서 행하실 심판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따라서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신다는 사실을 다시 강조하고 있습니다. 마라나타, 즉 그리스도의 강림을 기다리는 자들은 그리스도의 복음에 순종하고 주를 사랑하면서 기다리는 자들입니다. 바울은 대적들을 향한 경고에서 시작하여 이제 그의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은혜와 사랑으로 축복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그리스도의 은혜가 그들과 함께하기를 기원하면서 동시에 바울의 사랑이 그들과 함께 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고린도 교회가 사도 바울을 배척하고 멸시했지만 바울은 여전히 그들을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고린도전서 16장 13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묵상하고 적용해야 될까요?
첫째, 담대하라입니다. 바울은 이제 장문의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안부를 묻는 인사와 더불어 고린도 교회에게 몇 가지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마무리 인사는 당시 유행하는 형식이 있었기 때문에 그 틀을 따른 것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그 형식을 받아들이되 거기에 기독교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확신을 가지고 부활을 설명한 바울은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고 당부합니다. 깨어있는 신앙, 담대한 믿음은 부활 신앙에서 나옵니다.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는 죽음도 부활 신앙인에게는 극복할 수 있는 장애물일 뿐입니다. 부활을 소망하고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라고 기도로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고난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 처형 전날 밤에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을 향해 자신이 혼자가 아님을 강조하셨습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평안을 누리고 다른 사람과 평화할 수 있는 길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도 예수님처럼 부활할 것을 믿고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사는 것입니다. 둘째, 사랑하라입니다. 고린도전서 13장은 일명 사랑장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교회를 섬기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가 사랑임을 강조한 사도 바울은 마무리 인사에서도 세 번이나 사랑을 강조합니다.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라고 14절에 얘기하고 또 22절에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24절에 나의 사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무리와 함께 할지어다 라고 말합니다. 은사는 아무런 대가 없이 주어진 성령의 선물입니다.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는 것이 마땅합니다. 몸의 부활과 그리스도의 재림을 알지 못하는 때는 자기중심적인 삶을 추구하지만 그것을 믿고 소망한 후로는 사랑의 헌신이 가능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의 일을 섬기는 데 있어의 동력은 바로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존중하라입니다. 일반적으로 교회에는 스데바나 집안처럼 신실하게 성도들을 섬기는 사람들이 있기 마련입니다. 스데바나는 바울을 통해 예수님을 믿게 된 아가야의 첫 열매였습니다. 그는 바울의 가르침과 삶을 지켜보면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곧 교회를 섬기는 삶으로의 진입으로 이해했던 것 같습니다. 교회를 핍박했던 바울이 교회를 세우는 사람이 된 것처럼 스데바나도 교회를 섬기는 일에 기쁨으로 헌신했던 것입니다. 교회는 그와 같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존경을 표하는 것이 마땅한 일입니다. 특별히 새로운 그리스도인들은 오래전부터 자신을 포함하여 교회를 섬겨온 분들을 존중해야 됩니다.
그리고 존중은 순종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스데바나, 브드나도, 아가이고는 교회를 대표하는 지도자들로서 그들은 바울을 찾아와 격려하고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그들은 고린도교회 성도들뿐만 아니라 바울의 마음까지도 시원하게 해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과 재림의 사이에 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몸의 부활을 믿고 담대하게 살아가며 형제들을 뜨겁게 사랑하며 서로 존중해주는 주의 백성들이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